저에게는 고민이 있습니다. 사회 초년생으로서 회사 생활이 너무 힘듭니다. 직장 상사 때문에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고 업무량도 너무 많습니다. 회사를 계속 다녀야 할까요? 아니면 관둬야 할까요? 같은 고민이 있는 두 남자는 수행 중이던 승려에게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눈을 감고 명상 중인 승려는 잠시 후 단 한마디만을 했습니다. 밥 한 공기. 대답을 들은 두 남자는 고맙다고 인사를 한 후 돌아갔습니다. 아무 말 없이 돌아가던 중 한 남자가 먼저 침묵을 깨고 말했습니다. 밥 한 공기라는 말이 도대체 무슨 뜻일까? 그러자 옆에 있던 남자는 말했죠. 내 생각엔 이건 아주 간단하고 명료하지. 밥 한 공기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을 뜻하잖아. 그렇기에 직업이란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한 수단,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는 의미지. 그렇기에 중요한 결론은 단지 먹을 것 때문에 직장을 다닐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리고 두 남자는 인생에서 다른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같은 말을 들었지만 둘이서 이해하고 생각하는 바는 달랐죠. 한 명은 계속 다니던 직장에 남게 되었고 한 명은 돌아오자마자 회사를 관뒀습니다. 회사를 관둔 남자는 시골로 귀농했죠. 그리고 밥 한 공기를 위한 벼농사를 시작했습니다. 몇 년 후 그는 농부로서 꽤 성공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돈을 많이 벌었을 뿐 아니라 자신이 하는 일을 즐기며 상당히 만족했죠. 그리고 직장에 계속 남아있던 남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밥 한 공기를 위해 직장을 열심히 다니며 어려운 프로젝트도 도맡아 자신의 능력을 입증했죠. 그리고 많은 승진을 거치며 회사의 관리자까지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몇 년 후 그들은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되었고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서로 이야기했죠. 그러자 둘은 의구심이 생겼습니다. 어떤 것이 정답일까? 그들은 승려의 조언을 다르게 해석하여 다른 방식으로 성공을 거두고 있었죠. 회사를 계속 다니던 남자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는 분명 승려에게 답을 들었는데 너는 직장을 왜 관둔 거지? 그러자 농부로 전향한 남자가 말했죠. 그가 이야기한 건 직장을 관두라는 게 아니었어? 너무나도 명백하잖아. 직장은 먹고 살기 위한 수단일 뿐이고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그렇다면 왜 스트레스 받는 직장을 강제적으로 다녀야 하는 거지? 밥 한 공기를 벌기 위해서 세상에 할 수 있는 일이 얼마나 많은데 직장을 관두고 다른 일을 해서 먹고 살면 되지. 그러는 넌 왜 직장에 계속 남은 거지? 그러자 직장을 계속 다니는 남자는 말했죠. 내가 생각하기에 직장을 다니는 게 명백하게 맞는 답변인 것 같은데 직장이란 밥 한 공기를 벌기 위한 그 이상 이하도 아니다. 그 말을 듣고 나서 마음을 비울 수 있게 되었고 직장에서 아무리 괴롭고 힘들어도 버틸 수 있었어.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주어진 일에만 충실히 했지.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결국 직장을 다니면 먹고 살 수 있는데 왜 관둬야 하는 거지? 그러니 당연히 직장을 다녀야지. 그러자 둘은 혼란스러웠죠. 그렇다면 승려가 한 말이 직장을 다니라고 한 거야 아니면 관두라고 한 거야? 그래서 두 남자는 다시 승려를 같이 만나기로 결심하죠. 그리고 둘은 승려를 찾아가서 물어봤습니다. 몇 년 전 당신이 조언한 이야기를 듣고 우리는 행복을 찾았지만 진정한 의미를 알고 싶습니다. 조금 더 명료한 가르침을 받을 수 있을까요? 승려는 잠시 생각하더니 예전처럼 단 한마디만을 했습니다. 생각의 차이. 모든 사람은 다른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죠. 같은 말을 들었지만 다르게 해석한 남자들이 성공한 이유는 자신들에게 맞는 길을 선택했기 때문이죠. 직장에 적합한 남자는 직장을 다니고 사업에 적합한 남자는 농부가 되었죠. 여러분은 어디에 적합하신가요?